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아이성의 전투가 두 번째 전투가 이제 벌어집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여러분 그들은 패배하였고, 어, 그 이유가 바로 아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취하지 말라고 한 전리품을 취한 것, 곧 그것에부터 비롯하여서 우리는 이 아간 개인의 잘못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쭙지 아니하고 기도 없이 들어갔다가 한 패배였던 것을 우리가 첫 번째 전투에서 발견합니다. 이제 이 두 번째 전투가 치루어지는데요. 이 전투, 두 번째 전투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을 드디어 이스라엘의 손에 붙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아이성의 전투는 여러 면에서 여러분 첫 번째 전투와 다릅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특이한 부분에서 첫 번째 있었던 여리고성과의 전투와도 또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부분들이 첫 번째 아이성 전투와 지금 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가 차이가 있고, 또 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의 첫 번째 전투였던 여리고 전투와도 차이가 나게 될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여러분 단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 또 우리의 삶의 전선에서 어떻게 보면 영적 전쟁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을 경험하는데, 여러분 그 영적 전쟁에 너무나 필수 불가결한 그것이 무엇인지, 그 요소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두 번째 아이성의 전투는 시작부터 달랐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칠 장에 보면 여러분 그 첫 번째 전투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이 칠 장에서는 이 아이성의 전투의 시작 그리고 전투의 마지막까지 여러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물론 기도도 하지 아니하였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전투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잘못을 징치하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전투는 어떻습니까? 오늘 팔 장 말씀에 나오는 두 번째 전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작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그 말씀 함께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팔 장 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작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시작부터 여호수아에게 그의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알려주십니다. 자, 이제 아이성은 이제 너희 손에 내가 붙였다. 하나님께서 시작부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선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 이 아이성의 전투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려주십니다.
구체적인 전투 방법은 여러분 이 복병을 두게 하셨어요. 그래서 삼만 명이라고 하는 복병을 여러분 이 아이의 서쪽에 곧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매복하게 하고, 그리고서는 북쪽에다는 나머지 전군을 두어서, 그리고서는 이 전군이 쳐들어가게 되다가, 그리고서는 이제 마치 패주하는 것처럼 이제 유인을 하게 되는 거죠. 패주하여서 이제 유인, 패주하는 척하면서 유인을 할 때에 아이성에 있는 사람들이 아, 봐라, 지난번처럼 또 도망한다 그러면서 이제 쫓아 나오게 되면 그때 이제 그들이 유인당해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매복하고 있었던 군사들이 일제히 그들을 치게 하는, 여러분, 어, 그리고 또 이 나머지 군사들은 또 이 빈 아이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전략으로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전투를 이기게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와 같은 모든 것을 처음 시작부터 말씀하시고, 그리고 전쟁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지 그 과정과 그 모든 방법들까지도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분 전리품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여러분 이 전리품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여리고하고는 다르게 너희들이 스스로 다 가지라 말씀을 하세요. 스스로 다 가지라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거기에 이 아이성 전투에 나오는 전리품들은 또 어, 여리고 때는 갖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취하였던 아간이 범죄하였던 것인데 오늘 이 아이성 전투에서는 다 갖도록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는 여러 가지가 여러분 그 이전 전투와는 다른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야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과정 과정마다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러면 어떤 것이 필요했었던 것일까요? 바로 여러분 아간과 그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던 그 죄가 해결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첫 번째 아이성 전투, 여리고의 전투가 끝나고 승리를 하였는데 이 첫 번째 아이성 전투 때는 하나님께서 왜 역사를 하지 아니하셨는가? 여러분 여호수아가 기도도 하지 아니하였을 뿐더러 그들 가운데 죄의 문제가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곧 이 여리고 전투에서 취하지 말라고 하는 그 전리품을 취한 자가 그들 가운데 있었고, 그 아간의 죄는 사실은 모든 이스라엘의 죄를 사실 다 대표해서 보여주시는 것인데 결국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는 여러분 이 죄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이 돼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음부터는 처음부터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일례를 굉장히 많은 성경에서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여러분 이스마엘을 자기의 생각대로 아내의 사라의 권유에 따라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침묵하시는 것을 봅니다. 언제까지? 그가 구십구 세의 상수리 나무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굉장히 오랜 세월을 하나님께서 침묵을 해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침묵의 세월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시 하나님을 기다리게 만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상수리 나무, 하나님과의 언약의 약속이 있었던 그 상수리 나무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여러분 그 기간까지가 꽤 상당한 시간이 걸렸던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 지나가던 나그네를 부지 중에 영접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약속을 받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도 마찬가지. 이 죄의 문제가 가로막히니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이 되었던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심도 바로 이처럼 죄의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 인생들에게 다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그 길을 열어주시려고 십자가를 통해서 막혀있던 담을 허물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궁극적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하나님과 소통을 하는 것이지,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여러분 그 길이 열려지는 것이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하루하루 지, 살면서 짓는 자범죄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스스로 우리가 짓게 되는, 알, 알고 짓는 죄든 모르고 짓는 죄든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짓는 그런 죄들이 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하여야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이 죄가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 사이 속에 죄로 가로막혀 놓고, 가로막혀 있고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진지하게 아, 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친히 오시게 되었던 사건인 것을 여러분 꼭 깨달아서 가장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우리가, 우리가 깨달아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 앞에 지금도 쌓여가는 죄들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청산함으로 여러분 가로막혀 있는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가 멀어지지 아니하고 그 친밀함을 가까이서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항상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리고성과의 전투도, 전투와의 차이도 있다고 그랬는데 그것이 바로 이 전리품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차이는 무엇인가? 전쟁하는 방법에도 차이가 있어요. 어, 그래서 첫 번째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먼저 전리품에서 여리고 때는 취하지 말라 하셨던 것을 이제 이 아이성 때는 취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 또 뭐 우리가 복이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조금 더 훨씬 더 큰 개념이에요. 어떤 물질적으로 어떤 풍족해지는 것 이상의 개념이 사실은 하나님의 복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어쨌든 조금 더 좁은 의미에서의, 여러분 편협한 의미에서의 복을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그들이 전리품을 취함으로 얻어지는 어떤 그런 소유물들이 생겨지는 상황들을 우리가 두고 이야기를 하면 여리고 때는 취하지 말라 하시고 여러분 아이성 때는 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도 무엇인가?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잡으려고 할 때 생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 때도 능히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그 전리품을 취할 수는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까? 허락하지 아니하신 것입니까? 허락하지 아니하셨던 거예요. 허락하지 아니하신 것은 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내 손을 뻗어서 잡을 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것은 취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성 전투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때에 따라서 주시는 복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복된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내가 얻고자 해서 갖는 것은 복이 아니라 그것은 탐심이고 욕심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나의 몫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이 충분한 것임을 알아야 되고 그것이 넉넉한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참 중요하다. 오늘도 내가 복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는 다만 소유가 많다고 해서 그게 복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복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항상 나에게 부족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내 가운데 있느냐. 물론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되어져야겠고 이것도 해결됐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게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부족하지 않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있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내게 허락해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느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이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은 더 차고 넘치게도 허락해 주실 뿐더러 우리에게 주시는 것으로 흘러 넘치게 하셔서 다른 이에게도 줄 수, 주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신앙의 원리들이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는 여리고에서 내가 원해서 나의 것을 채우려고 했었던 아간의 여러분 이 집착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아이성 전투 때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여러분, 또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전투 방법이 또 차이 난다고 했었어요. 여러분, 여리고 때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굉장히 기적적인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그 성, 그 철옹성 문을 굳게 닫아놓고 있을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을 아무 이야기 들리지 말고 너희의 음성을 들리지 말고 외치지 말고 여러분 그 성을 그저 돌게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한 바퀴씩 돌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외치라 하였을 때 외치니까 여러분 그 성이 무너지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여러분, 단 한 명의 군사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아니하셨던 전투가 바로 여리고성 전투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아이성 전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요, 굉장히 구체적인 군사적 전술을 사용하게 하시죠. 그리고 군사적 전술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병사의 숫자에 있어서도 어떻습니까? 병사의 숫자, 숫자에 있어서도 전군을 사용하게 하신 전투예요. 예. 여러분, 그래가지고 삼만은 먼저 매복하게 하였고, 그리고 나머지는 전군을 대기시켜 놓고 있다가 유인 전술을 사용하게 하셔서 매복한 자들로 하여금 그들을 쳐부수게 하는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전술입니다. 매복한 자들로 하여금 그 성을 차지하게 하시는 여러분 그 전술이 여러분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니까 참 하나님은 어, 첫 번째 성을 이기는 방법과 두 번째 성을 이기게 하는 방법이 너무나 다른 것을 깨닫게 되죠. 어, 첫 번째는 정말 그 누가 봐도 이건 기적이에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두 번째 전투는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전쟁을 하는 모습이에요. 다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하는 거죠. 첫 번째 전투는 한 명의 병사도 들어가지 아니했어요. 그러나 이 성은 대군이 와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굳건하게 그 문이 닫혀져 있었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의 병사도 필요가 없었어요. 두 번째 전투는요, 이삼천 명만, 이삼천 명만 가도 이긴다고 했던 전투였어요. 그런데 전군을 사용해서 군사적 전략을 통해서 아주 치밀하게 해서 이기게 하신 전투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하는 것 같아요. 하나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이길 수 없는 전투를 한 명의 병사도 없이 이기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손길이고요. 몇 명만 있어도 이길 것 같은 그 전투를 전군이 가야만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전투를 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이 어, 말씀들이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말씀들을 우리가 알고는 있어도 적용이 안 되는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늘 항상 찬양하기도 하고, 여러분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어, 어, 다윗과 요나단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허락해 주셨구나, 아멘 하지만은 정작 내 삶에 이것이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는 거예요. 오늘 이 아이성의 전투를 보니까 그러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일들, 가능해 보이는 일이든 아니면 불가능해 보이던 일이든 이것을 해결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엄청난 기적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왜 날마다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합니까? 항상 엄청난 기적을 바라면서 기도한 게 아니라 여러분 매일처럼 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의 일상의 삶에서도 우리가 주저하지 않지 않고 아니하고 작은 것에서부터 큰 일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 뜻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소망 안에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아이성의 전투가 이와 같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오늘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아이성의 전투와 같은 인생길 앞에 놓여져 있을 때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역사를 어, 이루어 가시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했다라고 하는 말, 일이 이야기가 남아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와 복을 누리고 또 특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의 이 영적의 전, 영적 전쟁에서, 크고 작은 영적 전쟁에서 모두 다 승리하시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